소망이 이리 와봐. 맘마 먹자. 왜 이렇게 밥을 안 먹으려고 그러지? 맘마를 먹어야 튼튼한 강아지가 되는 거야. 응. 소망? 자는 척 하지 말고 빨리 와. 빨리. 자는 척 하지 말라니까? 빨리 오라고. 맘마 먹게. 응? 졸린 척 하지 마세요. 눈 감지 마세요. <laughs> 눈 감지 마세요. 졸린 척 하지 마세요. 지금 저녁 먹을 시간이에요. <laughs> 미치겠다. 그렇게 밥이 먹기가 싫어. 아이, 우약고 우약고. 소망아, 맘마 먹자고. 오세요. 너 안 자, 자는 척하는 거 엄마 알거든. 빨리 와. 간식 하면 좋아하지. 소망이 간식 줄까 하면 올 거지. 너 간식 주면 올 거지. 어, 눈 동그래졌어. 하지만 맘마를 먹어야 줄 거야. 빨리 와. 끝.